오늘은 연봉 이백억 수학 일타 강사 현우진 선생님의 어록 모음입니다. 일. 지금이 가장 빠른 때야. 시간 없니? 나도 없어. 지금 자꾸 시간 없다? 분명히 허송세월 보내는 게 하루의 절반 이상인데 나중 가면 더 시간이 없을 거니까 주의하시고 지금이 가장 빠른 때야. 이. 과감 없이 도전하시되 절대 주변 의견 듣지 마세요. 뭔 학원 강사야? 재능 낭비 아니야? 나는 내 재능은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박사 공부할 역량은 안 되고 나는 또 다른 재능이 있으니까 이걸 최대한 잘 활용해서 일단 가야 되겠다. 과감 없이 도전하시되 절대 주변 의견 듣지 마세요. 삼. 내가 보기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공부하는 것은 재능인가? 노력인가? 당연히 재능이지. 노력을 하는 것조차 재능이야. 재능이 없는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고 노력을 통해 따라가야 하는 거야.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노력을 하면서 나는 대단해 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사. 불특정 다수의 주변은 항상 대한민국 평균보다 낮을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스탠다드를 높여야 돼요. 스탠다드를 같이 내리면 안 돼요. 불특정 다수의 주변은 항상 대한민국 평균보다 낮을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오. 일단 주어진 걸 최선을 다하는 게 최고예요. 일단 주어진 걸 최선을 다하는 게 최고예요. 인풋이 많아야 아웃풋이 생겨요. 작은 인풋으로 큰 인풋을 만든다. 이 세상에 기적은 없어. 많이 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 돼요. 육. 할 거면 한 번에 제대로 해. 웬만하면 할 거면 한 번에 제대로 해. 유난 떨지 말고 주접 떨지 말고 그냥 하루하루 잘 쌓아가시고 후회가 될 것 같은 건 하지 마세요.